고개가 돌아가는 것이 당연하다.
눈까지.
그러니까 <laughs> 눈까지만. 네. 그리고 아니면 내가 나이가 먹고 부모님들이 나이가 드셨을 때 내가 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것, 그러니까 함께 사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여기 많이 없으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도 아까 느끼셨다시피 그 당연함이라는 그 기준은 사람마다 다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다 여러분들처럼 모시고 굳이 안 살아도 괜찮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난주에 저희 여러분들도 다 에피소드에 대해서 발표를 하셨잖아요. 근데 그 에피소드를 발표할 때 제가 들었던 피드백이 바로 이런 피드백이었어요. 태성아, 너는, 세종 대표님 잠깐 따라할게요. 태성아, 너는 좋은데 에피소드가 너무 당연한 것들을 당연하게 얘기하는 것 같아. 너무 진부한 내용들을 갖고 있는 것 같아. 관점을 바꿔보면 어떨까? 막 이러시면서 저한테 이렇게 피드백을 해주셨어요.
닮았다.
아, 닮았다.
아, 목소리 닮았다.
<laughs> 네, 그런 식으로 저한테 피드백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엄청 고민을 많이 했어요. 집에 가는 길 내내. 왜 나는 맨날 이렇게 당연할까? 왜 이렇게 진부할까? 뭔가 독창적이고 특이한, 다른, 뭔가 특별한 그런 에피소드가 없을까? 라는 생각을 끊임없이 하면서 집에서 막 자책하면서, 이 진부한 새끼, 막 이러고 막 자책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문득 머릿속에 스쳐 지나가는 생각이, 근데 이 당연한 것들이라고 여겨지는 것들, 그러니까 제가 그때 나눴던 에피소드의 주제가 뭐였냐면 가슴 뛰는 일을 하자였거든요. 가슴 뛰는 일을 하자고 당연하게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이것을 하고 있는 사람은 과연 얼마나 될까? 이것을 지키고 있는 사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그 기준을 지키고 있는 사람은 얼마나 될까? 내가 갖고 있는 그 에피소드, 당연함밖에 나오지 않는 그 에피소드는 내가 그렇게 살고 있기 때문에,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있는 그것들을 내가 살아내고 있기 때문에 나의 모든 에피소드는 당연한 것밖에는 나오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역으로 한번 생각해 봤어요. 당연한 것들을 지키지 않았을 때 안 좋은 모습들. 작년 4월 16일이 혹시 어떤 날인지 기억하시나요? 네.
금요일.
네. 4월 16일은 제 기억으로 수요일이었나요? 네, 제 기억으로 수요일이었고요.
아, 맞다.
저는 그때 마케팅 관리론이라는 수업을 듣고 있었고, 그때 이제 세월호 사건이 발생했던 날입니다. 전 국민을 슬픔에 빠지게 만들었던 세월호 사건인데요. 세월호가 침몰함에 있어서 많은 이유들이 있어요. 뭐 유병언, 뭐 어쩌고저쩌고 비리들 뭐 이런 게 있는데, 가장 큰 침몰 원인은 저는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해요.
당연히 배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채워 넣어야 했던 그 평형수를 정량을 채워 넣어야 했던 것. 그리고 그 지정되어 있던 그 운항로를 그대로 가야 했지만 빨리 가보겠다고 운항로를 갑자기 바꿨던 것. 그리고 당연하게 지켜야 했던 그 기준선을 넘어서 그 물건들을 적재했던 것들이 세월호를 침몰시켰던 주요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밖에 우리들한테 작년 한 해 많은 사건 사고들이 있었죠. 원전 비리라든지 아니면 방산업체 비리들. 당연히 기준에 맞추고 당연한 그 품목 검사를 해서 그 당연한 것들을 지키면서 해야 됐던 것들이 당연하게 지켜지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사회에 많은 문제들을 남겨놓게 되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굉장히 잘 살고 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제가 다른 사람들에게 비전에 대해서, 저는 비전이 죄송하지만 기독교적인 얘기로 목사님이 되는 게 제 비전입니다. 그래서 목회자가 되겠다고 많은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하고 다녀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이 항상 그런 거예요. 왜 너가 그걸 하려고 그래? 야, 그거에서 밥이나 먹고 살겠냐? 굳이 굳이 너가 아니어도 돼. 라는 말을 하고요. 또 저는 제가 가진 것들, 저는 많은 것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제 시간과 노력과 체력과 재정들, 그렇다고 돈이 많다는 건 아닙니다. 돈이 많지 않지만 내가 갖고 있는 대로 그것들 사람들 나눠주려고 많이 노력을 해요. 근데 사람들 항상 왜 그렇게 사냐고. 왜 그렇게 너는 헌신적으로 살고 너한테 이득 되는 것도 없이 사냐고. 근데 저는 이렇게 대답할 것 같아요. 그게 당연하니까. 하나님을 전하는 일, 하나님을 사람들한테 말해주는 일이 나를 가슴 뛰게 하니까. 그리고 그것을 나눴을 때 이 세상이 행복하게 변화될 거라고 생각하고 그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니까. 저는 그렇게 그 당연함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당연함의 기준은 여러분들의 생각, 아까도 느끼셨다시피 다 다를 수 있어요. 하지만 그 당연함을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과 당연함을 묵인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따라가는 삶은 다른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딱 저를 살아야 되는 이유, 그러니까 바이라는 이유에 대해서 딱 정의를 내리면 당연한 것을 당연하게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 당당한 사람, 최태성이기 때문에 나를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나로 사는 이유. 질문을 한 가지 더 드릴게요. 여러분들 지난주에 혹시 박세정 대표님께서 이런 질문 하셨나요? 너가 사랑하지 못하는 모습들이 있나요? 혹시 여러분들이 사랑하지 나의 모습들을 갖고 계신가요? 좀 더 쉬운 말로 아, 이것 조금 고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부분들이 있으시죠? 저도 지난주에 그 칭찬하는 시간들 가졌잖아요. 우리 거기서 저한테 왔던 칭찬들이 뭐였냐면, 아, 여유 있다, 편안해 보인다, 자신감 있어 보인다 라는 그런 대답들이었어요. 근데 그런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엄청난 열등감을 갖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너무 평범한 그냥 그 모습 그대로의 모습에서 그 열등감을 갖고 있었습니다. 바로 평범함이 저의 열등감이었어요. 제가 사랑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왜냐하면 저는 어릴 때부터 굉장히 특별한 사람이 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리더십 캠프나 이런 것들 많이 참여하면서 난 뭔가가 돼야겠다. 나는 남들 앞에서 뭔가 하는 사람이 돼야겠다. 나는 특별한 사람이 돼야겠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정작 내 삶의 모습들이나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재능들은 너무나도 평범한 거였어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제 꿈은 목회자예요. 목사님이 되는 거예요. 근데 유명한 목사님들이나 사회적으로 좀 칭송받고 존경스럽다고 생각하는 목사님들의 삶을 들어보고 그분들이 가지고 계신 능력들을 보면 저는 그 발톱의 때 그만큼도 못 따라가는 그런 존재인 거예요. 저는 뭐 병을 이겨낸 뭐 그런 경험도 없고 내가 말을 그렇다고 그렇게 막 잘하는 것도 아니고 특별한 뭐 성령의 은사라고 표현되어지는 놀라운 기적을 행하는 능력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서 비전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느 날이었어요. 여러분 혹시 무한도전이라는 예능 프로그램 혹시 아시나요?
네.
네, 무한도전 즐겨보시나요?
네.
네, 저는 본방사수는 못하고 재방송 이렇게 할 때마다 틀어보곤 하는데 그 중에서 누가 제일 좋으세요? 유재석, 그럴 줄 알았어요. 네, 또 서장훈이 이번에 식스맨이라는 거기서 후보에 올랐더라고요.
정양도.
네, 네, 정형돈.
정양도.
네, 그래요. 저도 정형돈이라는 사람을 되게 좋아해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닮았다고요? <laughs> 다 들려요? 네. 정형돈 닮아서 좋아하는 건 아니고요. 정형돈, 닮은 그냥 약간 공통점을 느껴서 좋아하는데 별로 웃기지 않아요. 그리고 옷도 솔직히 잘 못 입어요. 정형돈. 저도 잘 못 입고요. 그리고 뭐 특별히 존재감도 없어요. 그런데도 저는 좋아해요. 왜냐하면 유대감이 형성이 돼요. 저도 잘 못 웃기는 사람이고 옷을 잘 못 입는 사람이고 굉장히 평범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데 얼마 전에 무한도전 이렇게 보다가 선택 2014? 뭐 선거를 하는 그런 프로그램에서 정형돈 이런 말을 남깁니다. 세상을 이끄는 사람은 1%의 리더라고 생각되어지는데 정작 이 세상을 이루고 있는 사람은 99%의 평범한 사람들이다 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그때 들었던 생각이 그거예요. 아, 나는 목회자를 하겠다고 다른 사람들한테 하나님을 전하겠다고 말하는 사람인데 나는 1%가 돼서 그 사람들을 군림하려고 했구나. 나는 그 1%가 아니라 그 99%의 사람들한테 찾아가서 그 99%의 사람과 함께 사역하고 함께 그들한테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돼야 되는데 나는 오히려 그 특별함을 추구하다 보니까 그 사람들을 놓치고 살았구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제가 추구하는 목회상은 바로 이런 거예요. 유명한 목사님이 되는 게 아니라, 많은 돈을 버는 목사님이 되는 게 아니라, 정말 나와 같은 아픔을 가지고 나와 공감할 수 있는 사람들과 함께 그 자리에서, 그 사람들이 있는 그 자리에서 함께 뒹굴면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되자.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그 평범함이라는, 제가 싫어하는 그 평범함이라는 그 무기가 정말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더라고요. 이런 말이 있어요. 이 세상에는 멋있는 사람이 굉장히 많다. 하지만 그 멋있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은 내 옆에 있는 가장 평범한 한 사람이다. 이게 누가 한 말이냐면 제가 한 말이에요. <laughs> 제가 얼마 전에 페이스북에 남겼던 말인데 <laughs> 네, 그게 이제 저 스스로한테 굉장히 위안이 되는 말이에요. 제가 앞으로 비전을 추구하고 비전을 따라 살아가고, 그리고 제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걸 지키며 살아갈 때에 어떤 특별함이 저의 삶을 이끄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냥 그 사람의 얘기를 들어주는 그 평범함, 그 사람의 말을 들어주고 공감할 수 있도록 저를 만들어놨던 그 평범함이 저의 비전을 이끌어가고 바로 나를 나답게 살아가도록 이끌어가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임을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의 나다움은 어떤 것입니까? 저처럼 뭔가 당연한 것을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 아니면 그 평범한, 정말 어떻게 정말 말도 안 되는 그 평범함이지만 그 모습 그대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여러분들의 나다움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것으로 저의 모든 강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